이재명 정부가 이제 유럽연합을 비롯해서 프랑스, 영국, 인도입니다.
인도.
이 사 개국의 대통령 특사단을 이제 파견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어, 새 정부의 국정 철학을 알리고요. 그리고 이제 대외 정책 방향을 국제사회에 본격적으로 이제 알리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칠월 십사일부터 순차적으로 출국하게 되는데요. 특사단은 일단 각국의 주요 인사들과 면담을 하게 되고요. 대통령의 친서와 우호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가 주력으로 밀고 있는 방산, 반도체, 우주, 에이아이와 같은 첨단 산업 부분의 협력을 구체적으로 논의하게 되는데요. 벨기에를 방문해서 이천십 년 수립됐던 한-EU 전략자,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한층 더 심화하는 방안을 논의하게 되고요. 어, 프랑스 특사단은 지금 양국 수교 백사십 주년입니다. 이걸 계기로 해서 포괄적 동반자 관계 구축을 더, 어, 강조할 것으로 보이고, 영국 특사단은 이제 국방과 경제, 기후변화 대응과 같은 협력 방안을 바탕으로 또 인도 특사단 역시 수립 십 주년을 맞고 있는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넘어서 공급망과 방산, 핵심 기술과 문화 교류 등 전방위적인 협력을 확대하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